엔딩 요정 가야죠.
맞습니다.
네, 오또케송 엔딩 요정. 자, 키노 씨의 오또케송 끝으로 인사하겠습니다.
네.
아, 밥 먹으러 가볼까?
밥 먹으러요?
밥 먹듯이 하는 거라서.
밥 먹듯이 하는 애교?
네.
네.
아, 어떤 스타일 원하세요? 제가 맞춰드리겠습니다.
뭐 멤버들이 뭐 주문을 하시죠.
태어나서 애교를 처음 해보는데 앞에서 한 2만 명의 관중이 보고 있어서 너무 부끄러운 상황으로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2만 명?
난생 처음 해보는 애교. 난생 처음 해보는 애교.
음악 주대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와, 이 떼장까지 완벽해. 와, 이 떼장까지 완벽해.
맞네요.
뭐야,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이거 무서워.
나 흰색이 안 보였어.
아니 근데 진짜 안 보여요.
나 뭐, 뭐야 이 형.
나 마임인 줄 알았어. 그래가지고.
다행이다, 다행이에요. 여러분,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예.